황하는 중국 칭하이성 쿤룬 산맥에서 발원하여 사천성, 감숙성, 영하자치구, 내몽골자치구, 섬서성, 산서성, 하남성을 지나 최종적으로 산동성 동령시에서 발해로 흘러들어가는 강입니다. 총 길이는 오천사백육십사 킬로미터로서 중국에서는 두 번째, 지구상에서는 다섯 번째로 긴 강입니다. 유역 면적은 칠십오만 이천사백사십삼 제곱킬로미터에 이르는데 강의 길이에 비하면 수량이 적은 편이고 유역 면적이 상당히 좁은 편입니다. 황하는 황하 문명의 젖줄이고 중국의 상징입니다. 중국의 정치적 문화적 중심지인 중원은 본디 황하 유역을 의미했습니다. 이렇게 황하가 이름 그대로 황토빛이 된 이유는 선사시대 때부터 이어진 환경 파괴라는 인재로 인해 토사가 엄청나게 유출되기 때문입니다. 특히 진나라 한나라 시기에 시행된 토목공사 및 농경지 개척을 위해 황하 주변의 숲을 싹 다 베어버리면서 급격히 악화되었습니다. 황하가 다스릴 수 없는 강이라는 타이틀을 획득할 만큼 치수가 힘든 강이지만 당연히 중국이 그동안 황하를 관리하지 않고 치수에 손을 놓고 있던 것은 아닙니다. 이미 천구백오십오 년 중국 정부는 황하의 수해를 근절하고 황하의 수리를 개발하는 종합계획을 수립하고 국영공사로 황하 중류부에 계단상의 댐을 건설하였습니다. 현재 수십 번의 실험을 하여 조수조사 사업은 일단 성공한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는 황하 중류의 진산대 협곡에 위치한 폭포로 높이는 오십 미터, 너비는 삼십 미터입니다. 중국에서 구이저우성의 황과수 폭포 다음으로 큰 폭포이며 황하에서는 가장 큰 폭포입니다. 영상에서 황하의 좌측은 섬서성이고 우측은 산서성인데 폭포 입장권은 각각 따로 판매합니다. 황하강은 너비 오백 미터로 흐르다가 갑자기 오십 미터 높이로 깊어지는 부분을 만나 격렬하게 쏟아져 내리고 이후 더욱 물길이 빨라져 힘차게 흘러갑니다. 이 같은 모습에서 주전자의 주둥이라는 뜻의 호구폭포 이름이 붙여졌습니다. 폭포 소리는 수 킬로미터 내에서도 들릴 정도로 웅장하며 특히 봄이 되면 황하 상류의 얼음이 녹아 수량이 늘어나면서 거대한 소용돌이를 일으키며 장관을 연출한다고 합니다.